시작. 안녕하세요, 장또삐입니다. 예, 여러분, 저는 일단 체크아웃을 하고 왔고, 그다음 캐리어 당일 배송 지금 공항까지 해주는 거를 신청을 해놨는데 카톡을 기다리고 있어요. 그동안 저는 빵을 좀 먹겠습니다. 아침으로는 이 사과 크럼블? 사과 그리고 시나몬이 결합된 그런 뭐 도넛이에요. 먹어볼게요. 캐리어가 너무 커서 또 문제가 많아요. 들고 다녀야 할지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입니다. 후레쉬베리 맛 난다. 후레쉬베리 과자 아시죠? 어, 이거 맛있다. 어우, 씨, 물이 안 빠지네. 이 초록색 봉투 안에는 스타벅스 reusable 컵이 들어있어요. 이것도 분납을 해야 되고 스케줄이 꽤 빡셉니다, 오늘. 아직 계획은 안 짰는데 오늘은 여기 근처에서 더 있다 가려고 하다가 공항 근처에 있는 뮤직바를 가기로 저 혼자 결정을 했어요. 국수, 고기국수 먹고 해장국 먹고 이렇게까지 스케줄을 짰습니다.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납치하고 싶다. 제가 원래 크림, 생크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도넛은 거의 생크림이 베이스로 깔려있더라고요. 근데 맛있어. 저희 캐리어 회사에서 연락이 안 오면은 제가 뭐 끌고 다녀야지 뭐 어떡하겠어요. 제발, 제발 너만 보여. 열한 시 이십칠 분인데 제 계획을 슬슬 짜야 되긴 하거든요. 손이 너무 건조해서 록시땅 핸드크림에 바르겠습니다. 제가 어제 서핑을 하고 난 이후로 손이 좀 탔는지 엄청 계속 건조하고 빳빳한 거예요. 근데 어제 핸드크림 안 챙겨가지고 못 발랐어요. 노래 저작권 때문에 편집하기 어렵겠는데? 애기 냄새나요, 애기 냄새. 네, 여러분, 지금 일단 연락이 다 왔고 픽업해서 일곱 시 반이 마감 시간이더라고 하더라고요. 일곱 시 반에 제가 그걸 받으러 공항으로 가야 하고, 그리고 어, 이게 제가 기내용 캐리어가 아니라 화물용 캐리어라서 만 오천 원인데 제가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어서 포스팅하면은 만 원 할인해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그렇게 진행을 하기로 했고 지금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잘 해결이 된 것 같아서 다행이네요. 그럼 저는 저녁에 갈 뮤직바를 일단 예약을 하겠습니다. 해결, 잘 해결이 돼서 좋네요. 캐리어가 없으니까 진짜 한결 마음이 편합니다. 그것도 엄청 저렴한 가격으로 해서 너무 행복합니다. 네, 여러분, 저는 지금 캐리어를 맡겨놓고 이제 제주 시내로 이동을 하려고 해요. 제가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십삼 분인데 점심 먹고 또 하나 더 먹고 그 다음에 음악바 갔다가 음악바가 다섯 시거든요. 다섯 시 갔다가 두 시간이니까 일곱 시에 나오면은 딱 공항으로 이동해서 캐리어 받으면 딱 시간이 딱 적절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점심은 자매국수 가서 국수를 먹으려고 합니다. 너무 괜찮았거든요, 그때. 그리고 따뜻한 국물이 먹고 싶기도 하고.
그리고 우진해장국을 먹을지 말지 그것도 생각 중입니다. 줄이 많으면 먹지 않을 거예요. 일단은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저는 버스에서 내렸고 지금 자매국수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비행기 소리 보시면은 공항 도착한 거 눈치채셨겠죠? 제가 음악바도 예약을 이미 맞춰가지고 이거 먹고 뭘 할지 차차 생각을 먹으면서 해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요즘 아침을 거의 안 먹듯이 해가지고 아침에 힘이 없어요. 원래 먹는 사람인데 제가 제주도 오니까 늦게까지 있다 자니까 아침에 일찍 일어날 수가 없더라고요. 일어나도 아침을 먹을 수가 없더라고요. 왜냐면 조리기구도 없어서 먹으려면 나가야 되는데 준비하는 게 너무 귀찮아 매일. 뭐 아무튼 그랬어요. 자매국수 먹고 좀 에너지 충전한 다음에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날씨가 좋아져가지고 제주도에 사람이 좀 더 많아진 것 같아요. 저 저번 주만 해도 엄청 없었는데 좀 그렇고 일단은 자매국수 가보겠습니다. 와, 오늘 사람 사람 사람이 말도 안 되게 많네요. 기다렸다가 먹고 한번 가보시죠. 아, 저번에 한 번에 들어온 게 기적이었네요. 아, 배고파 죽겠는데 기분은 또 잡쳤습니다. 일 분 정도 기다렸습니다. 어, 살짝 힘들고 앞머리도 지금 고데기를 얼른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런 기분입니다. 얼른 먹고 싶어. 오늘 룩은 좀 약간 트렌디한 요즘 룩으로 꾸며봤습니다. 이렇게 이너로 캘빈 반팔티랑 그리고 셔츠를 이렇게 매칭을 했고 블레이저, 그리고 백으로 포인트, 바지로 포인트, 에어포스. 음식은 거의 일 분 만에 나왔습니다. 고기국수 나와서 사진 찍고 바로 먹겠습니다. 음, 이 샵에서 반납합니다. 어, 스티커만 제거를 하고 넣겠습니다. 재밌군. 보증금 냈던 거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제가 냈던 돈을 받는 겁니다. 환경을 지키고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세 개를 저번에 먹었어가지고. 오케이, 반납 완료. 스타벅스 굿바이. 네, 저는 가족들 사다 줄 빵을 사러 아베베에 또 방문을 했습니다. 소보루랑 그리고 인절미 포장을 할 예정이에요. 어, 냄새 좋다.
동문시장에서 가족들 줄 빵을 구입하고 거기서 간단하게 포장마차에서 오뎅을 먹었어요. 오뎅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네요. 오뎅 먹고 지금 약간 배 부르고 기분 좋은 상태로 저는 뮤직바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일곱 시까지 뮤직바에 있다가 일곱 시 반에 트렁크를 찾으러 갈 거고 비행기는 여덟 시 오십 분 비행기입니다. 공항에서 한 1시간 이십 분 정도 있어야 돼서 공항에서는 아마 넷플릭스를 볼 것 같습니다. 또 이제 제가 가는 날에 바람이 또 많이 부네요. 이제 제주도는 바람의 도시입니다. 그럼 바에서 만나요?
계속 이곳에 서서 see love 언제나 기다렸어 see love 널 잡아. 몰랐던 거야. 다시 태어날 수 있다면 어떻게 할 거니? 지금 아는
네, 여러분, 저는 머리 왜 이래? 네, 저는 제주공항에 지금 도착을 했고 지금 캐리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금방 오신다고 하니까 금방 오실 거예요. 제가 십사 박 오 일, 십사 박 십오 일, 십사 일, 십오 박, 일 박 이 일이잖아. 십사 박 십오 일 만에 떠나게 됐습니다. 캐리어 찾고 바로 저는 이동해서 체크인 준비하도록 할게요. 어쩌? 어, 졸려. 추워. 이 안에 들어가 있어야겠다. 추우니까 여기 문에 서서 기다릴게요. 제가 이런 캐리어를 이렇게 배송해주는 업체는 처음 이용해봐가지고 조금 약간 낯설기는 한데 일단 받고 제가 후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트렁크가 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진 한 번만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어, 무거워. 와, 저는 이렇게 캐리어를 무사히 전송받았습니다. 와, 꽤 무겁네 진짜. 일단 저는 지금 티켓을 뽑고 짐을 보내고 오겠습니다. 요 층에서 하는 게 맞나? 일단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지금 다 입력할 걸 똑같은 거, 어머, 나왔네. 저는 그러면 지금 캐리어를 이거를 수송하고 오겠습니다. 저는 드디어 서울로 갑니다. 갈 때도 아시아나 항공을 이용을 했습니다. 저 너무 피곤해가지고 이거 붙이고 면세점 구경 한번 싹 하고 제가 향수들을 좀 볼 거라서 향수 본 다음에 어, 그 게이트 앞에서 잘 것 같아요. 너무 피곤해 지금. 네, 저는 면세점에서 가족들 선물을 사고 지금 간단하게 밥을 먹고 비행기를 타려고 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비행기 탑승을 완료했습니다. 김포공항에 도착을 해서 짐 찾고 이제 집에 가서 오늘은 푹 쉬려고 합니다. 내일 또 수업이 있기 때문에 오늘 좀 쉬었어요. 짐이 가득합니다. 일단 그럼 좀 자고 좀 이따가 내려서 봐요. 밖에 엄청 춥네요. 하늘은 역시 추워.